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시월 대조기 해안침수 주의정보입니다. 바다달력으로 대조기 기간 알아보겠습니다. 시월의 보름 대조기는 일 일부터 이 일까지고요. 그믐 대조기는 십오 일부터 십팔 일까지 되겠습니다. 다음 보름 대조기는 이십구 일부터 삼십일 일입니다. 이번 대조기 기간 동안 보름 대조기 때에만 주의 단계 이상 해수면이 높아지면서 침수가 예상되는 지역이 있는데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보령은 일 일 오후 네 시 사십 분경에 칠백팔십사 센티미터의 월 최고 예측 조위가 예상됩니다. 오천수협 소형선부두와 오천항 서측 소형선부두에서 침수 가능성이 있으니 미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군산은 일 일과 이 일 이틀간 해안 저지대에서 침수 대비하셔야겠습니다. 그중 일 일 오후 네 시 삼십 분경에 칠백사십사 센티미터의 월 최고 예측 조위가 발생하면서 해양경찰서 부근과 군산 내항 인근 저지대에서는 침수가 예상되니 접근은 삼가시기 바랍니다. 장항도 일 일부터 이틀간 침수가 예상됩니다. 일 일 오후 네 시 삼십 분경에 칠백오십구 센티미터의 월 최고 예측 조위가 나타나겠는데요. 침수가 예상되는 오후 세 시 오십 분경부터 다섯 시 십 분경까지는 어선부두 인근 출입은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어청도는 일 일 오후 네 시 삼십 분에 육백이십팔 센티미터의 월 최고 예측 조위를 보이겠습니다. 의용소방서 전면 선착장에서 침수가 예상되는 만큼 미리 대비하셔야겠습니다. 급유소 전면 소형선부두와 어청도 조위관측소도 기상에 따라 침수 가능성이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정보는 국립해양조사원 누리집 공지사항과 실시간 고조정보 서비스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월 대조기 해안침수 주의정보였습니다.